네, 안녕하세요. 로시입니다. 오늘은 이십일 시즌 일 일차 짤막한 후기 영상입니다. 레벨업 및 버스를 위해서 영상은 짧게 제작을 하였으니까 양해 바라고요. 이십일 시즌을 하루 정도 플레이해본 첫 느낌은 공방에 정말로 악사가 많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히드리그 선물과 신세트의 영향 때문인지 뭐 공방에 들어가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정도는 악사만 있더군요. 다른 캐릭을 하시는 분들도 우선은 먼저 악사로 플레이를 해서 파밍을 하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시즌 효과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물론 이게 장단점들이 있습니다. 장점으로는 다양한 이펙트 효과와 그 다음에 지루할 때쯤 나오는 시즌 효과로 인해서 뭐 어느 정도는 재미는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초반에 레벨업을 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요. 특히 디아블로 같이 쏘는 레이저와 같은 이 효과는 캐릭터가 방향을 정할 수 있어서 뭐 레벨업 하는데 정말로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시즌 효과의 단점으로는 불필요한 날씨 효과 때문에 게임에 지장을 주더군요. 먼저 눈 내리는 효과로 인해서 뭔가 좀 어지럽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. 어두워지는 효과로 인해서 몹들이 잘 보이지 않는 그런 현상도 있었습니다. 또 밝을 때는 눈이 부실 때도 있고요. 이런 날씨 효과가 저에게는 큰 단점으로 보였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가요? 우선 일 일차라 짤막한 후기였고요. 추후에 다른 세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